화이팅 하십시오.
예.
이렇게 치는구만.
아, 우측으로 밀려 빼는 게 진짜 없었어요. 더 많이.
치는구만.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준비되는 대로 샷하시면 됩니다.
Nice.
또 틀리네. 아, 자꾸 틀리지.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 오른쪽 모두 오비라서 여유가 없습니다.
어우, 붙었다, 붙었다.
좋아.
예.
좋아. 좋아.
37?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9번.
그린 뒤편이 오비라서 위험합니다.
요즘 컨디션이면 9번이 낫지 않아요?
아, 그래도 첫 홀인데.
아, 역시 뭐 그래도. 와, 그죠? 나는 9번 추천했어요, 분명히. 나는 9번 추천했어요.
러프.
난 분명히 얘기했어요. 너 컨디션이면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큰일이네. 아, 이게 잡을 수가 없어. 이렇게 하면.
본인도 당황했어, 근데.
어허.
아, 좀 더 길었어야 돼.
어허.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네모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으로 두 컵 받습니다.
Nice.
감사합니다.
Nice birdie.
오늘은 언더만 쳐야겠다.
여유싱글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으로 반 컵 받습니다. 보기.
괜찮아.
이제 몸풀기 끝났고.
길어서 죽는 건 괜찮아.
1위 끝까지 지켜낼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아, 이 첫 홀이 무조건 첫 홀로 끝나는 거 아니야, 항상.
로딩 중입니다. 끝까지 상위권 안으로만 플레이하면 됩니다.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파4홀입니다.
아, 너무 좀 똑같아. 이거 실수가 있네.
Rough.
짧은 거리만.
네. 아, 그냥 쳤습니다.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멋이다.
라인인데?
아, 전혀 문제가 없네.
Bunker.
벙커까지 가시는구나.
아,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좀 더 눌렀어야 되는데.
Rough.
아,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Nice out.
nice. 붙어, 붙어, 붙었고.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진짜 너무 좋다.
이거 넣어야 되네.
여유싱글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시작해야 되네.
붙여도 되고요.
좌측으로 세 컵 받습니다.
아니야, 이게.
뭐 어렵다는 세 컵을?
아, 짧아.
아, 들어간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Concede par.
아, 짧아, 짧아.
들어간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어우. 내가 넣어야 되는데 문제는.
네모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어, 넣어야지. 이건 넣어야지.
왼쪽으로 공 하나 정도 보시면 됩니다.
어, 힘!
야,
Concede bogey.
퍼팅을 하다 말았어. 이야.
그러네.
숨 막히는 스윙 오늘 배팅 재미있는데요.
하다 마네.
아유, 퍼팅을 하다 말았어.
하다 마네.
로딩 중입니다.
3네.
약간 괜찮아.
120. 아, 지금 애매해졌어.
현재 선두로 앞서고
피칭.
피칭.
있네요.
피칭. 컨트롤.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컨트롤.
이번 홀은 파3 홀입니다.
자신 있게. 바람도 있으니까.
준비되는 대로 샷하시면 됩니다.
아니야, 이거 120 넘어가.
그래요?
이 상태로 치면 120 넘어가.
돌아, 돌아. 딱 맞아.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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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Rough.
바람도 안 타네. 아씨.
뭐지?
바람도 안 타네.
와, 백스핀 많이 먹었네.
그냥 치는 거야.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너무 달래친다.
아씨, 땅을 왜 이렇게 치는 거야?
쓸렸지? 어? 그래도 올라가는 거 아니야? 공은?
아니, 설마. 아쉬워서 나오는 자세일 수도 있어요.
Rough.
이게 문제인가 보다.
아쉬워서 나오는 재미일 수도 있어. 아, 채를 진짜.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와우. 짧아, 짧아.
Concede par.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까비.
여유싱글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반컵 정도 받습니다. Nice par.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이번 홀 무승부.
반.
로딩 중입니다.
어, 뭐야, 또 파3야?
너 뭐야, 연달아 파3야?
어.
아, 이런 경우는 또 드문데.
2개 반.
아, 애매합니다.
이번 홀 타당 만 포인트 거는 배판홀입니다. 이번 홀 nearest 홀이에요.
진짜 어려운 거 아니면 nearest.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에 치실 홀은 파3 홀입니다. 준비되는 대로 샷하세요.
Near 드시겠는데? 나도 이건 못하겠다. 멀리건 쓸 생각으로 도전해봐야겠는데.
이번 홀 타당 만 포인트 거는 배판홀입니다.
너도 멀리건 두 개냐?
예.
두 번의 near 핀 중 첫 번째 시도입니다.
그럼 이제 두 개지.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좋은데? 아, 좀 짧은가?
예.
야, 저, 좋아.
방향이, 아씨.
Apron.
방향이 많이 들어갔어.
네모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으로 반컵 받습니다.
힘!
Concede par.
Ready.
이번 펫 넣어야 1위입니다.
어이구야. 두 배 가져가시네요.
여유싱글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바로
와, 셌다, 셌다, 셌다.
Concede par.
아, 이걸로 치네.
야, 오늘 형 센스가 미쳤는데.
다음 홀 배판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야, 미치겠네.
로딩 중입니다.
점점 초조해지는데?
세벤판. 이번 홀 타당 15,000포인트 버는 배판홀입니다. 최고의 난이도 핸디캡 1번 홀입니다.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와.
어우, 좀 위험하네. <laughs> 다시 왼쪽으로 가면
Fairway.
야, 이거 핸디캡 1번.
위험하네.
핸디캡도 1번이야? 아, 이건 안 가는구나.
이번 홀 타당 15,000포인트 버는 배판홀입니다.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샷.
짧아?
건너가, 건너가. 아, 짧네. 왼쪽은 가면 안 돼.
Penalty area.
오씨. 점수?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사이즈.
멀리건을 사용합니다. 멀리건을 사용했습니다. 이번 홀 타당 15,000포인트 버는 배판홀입니다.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준비되는 대로 샷하시면 됩니다. Fairway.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Fairway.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와.
Fairway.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씨.
아씨.
걸렸어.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짧네.
짧아요.
아, 오르막이었지. 아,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유싱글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좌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짧아? 아이씨.
Concede par.
아.
네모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오른쪽 끝 받습니다.
나이스.
Nice par.
아, 6백 가기 전에 끝내야 되는데. 끊어야 되는데 이거를.
다음 홀에서는 승리 이끌어 볼까요?
아, 끊어야 돼, 끊어야 돼.
로딩 중입니다.
천천히 하자. 600까지 가면 안 돼.
400판. 이번 홀 타당 2만 포인트 거는 배판홀입니다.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파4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야, 비거리가 계속 늘어나시네. 속도도 늘어나고.
떨어져. 빨리 떨어져.
예.
이번 홀 타당 2만 포인트 거는 배판홀입니다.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준비되는 대로 샷하시면 됩니다.
야, 다행이다, 이제.
아우야, 그쪽으로 가면은 아씨, 너무 떨어지지 못하고. 와.
OB.
한시로 다녀, 한시. 한시.
아, 참. 다 쓰기만 해.
네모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멀리건 사용합니다.
멀리건. 이번 홀 타당 2만 포인트 거는 대판홀입니다.
네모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가볍게 Fairway.
네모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채가 돌아갔어. 으
Fairway.
야, 아직 6대 타도 아닌데 왜 쫄아 벌써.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니, 씨, 왜 채가 이렇게 돌아가지?
아, 또 짧아?
네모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평기전 뒤쪽이 높아요. 공략에 참고하세요.
어, 커.
네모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으로 한 클럽 반 받습니다. Concede bogey.
아, 드세요. 아,
이번 펫 넣으면 1위 가능하죠.
아, 내 판 4배밖에 안 되네.
여유싱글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버디로 먹어야 돼, 버디로.
오른쪽으로 공 하나 정도 보시면 됩니다.
아, 아, 힘들어.
Nice birdie.
어디까지 하실지. 아, 이거.
이번 홀 승리로 포인트 올라갑니다. 로딩 중입니다.